안녕하십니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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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그렇죠.
실력파 시구에는 블라블라가 함께 하겠습니다. 박수. 시구에는 설아양, 시타에는 지우양이 함께하겠습니다. 힘찬 시구와 시타로 우리 실력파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Like a 블라블라. 안녕하세요, 블라블라입니다.
이렇게 넥센에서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영광이고요. 조금 떨렸는데 정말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그리고 선수분들 다치시지 마시고 이번 시즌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. 저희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네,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겠어요. 감사합니다.
오늘 넥센과 KT 위즈전 넥센 선수분들 다치지 마시고 꼭 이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!